안녕하세요. 7년 연속 우수 인증설계사 꽉꽉채운보험 가근영 본부장입니다. 여러분, 암보험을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아직 고민 중인 분들도 암 진단비를 먼저 충분히 준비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유사암 진단비는 어떨까요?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A사의 암보험 특약, 앞으로 암보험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필수 담보가 될 통합 유사암 진단비에 대해 꼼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사암이란 무엇인지, 실제 발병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 객관적인 통계 데이터와 함께 통합 유사암 진단비 특약이 기존 유사암 진단비 특약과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암보험에서 유사암 진단비는 꼭 포함해야 하는 중요한 담보라는 점입니다. 어떤 분들은 유사암 일반암에서 제외되는데 그냥 작은 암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유사암의 발병 확률이 높다는 사실입니다. 보편적으로 유사암이라고 하면 일반암 진단비에서 보상되지 않는 네 가지 질병을 통틀어서 부르는 말인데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종양, 기타 피부암이 해당이 됩니다. 여기서 갑상선암은 모든 암을 통틀어서 암 환자의 12%로 남녀암 발생 순위 1위입니다. 암 환자 중 약 3만 3천 명이 갑상선암을 앓고 있습니다. 발생률이 워낙 높다 보니까 유사암이라고 하면 갑상선암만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갑상선암과 비교했을 때 제자리암 발생 확률도 적지 않습니다. 제자리암은 상피내암이라고도 부릅니다. 1999년 이후 발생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고 2022년 발생자 수는 총 35,340명입니다. 상피내암은 발생하는 부위가 여러 곳이다 보니 갑상선암보다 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발생 확률을 살펴보면 갑상선암만큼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남자는 약 1만 1천 명, 여자는 2만 4천 명으로 남자보다 여자에게서 2배 높게 발생하고 있다는 것도 상피내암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암 종별 발생 현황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상피내암이 발생하는 부위를 보면 자궁경부가 30%로 1위입니다. 2위는 대장, 3위는 유방입니다. 특히나 여성분들이 상피내암, 즉 제자리암에 대한 대비를 더 든든하게 할 수 있다면 좋다는 거죠. 저희가 종합보험을 준비할 때 사람마다 매달 납부할 수 있는 보험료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보험을 준비할 때도 우선순위를 정해두고 발생했을 때 위험이 큰 중대질병을 먼저 대비하게 되는데요. 유사암은 통계만 찾아보더라도 보험금을 받을 확률이 높은 암이지만 아쉽게도 일반암 진단비에서는 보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사암 진단비를 필수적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출시된 암보험 특약 통합 유사암 진단비는 기존 유사암 진단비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약관을 비교해봤습니다.
기존 유사암 진단비는 4가지 유사암이 발생하면 각각 1회씩 보장하고 특약이 소멸됩니다. 통합 유사암 진단비의 핵심은 제자리암, 상피내암 보장의 세분화입니다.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은 기존과 동일하지만 제자리암을 피부 및 유방, 자궁경부 및 생식기관, 기타 부위 3가지 부위로 나눠서 각각 1회씩 보장하고 소멸합니다. 총 6회까지 보장을 받게 되네요. 예를 들어서 기존 유사암 진단비 가입자가 제자리암 중 자궁경부암이 발생해서 유사암 진단비를 받았습니다. 이후 몇 년 뒤에 유방암이 발생했을 때 제자리암 진단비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진단비는 없습니다. 통합 유사암 진단비로 가입했다면 자궁경부암 확진 시 한 번 지급하고 유방암으로 확진 시 또 한 번 받습니다. 이렇게 발생 순위가 높은 부위들을 따로 보장받을 수 있게 나눈 점이 합리적으로 느껴지는데요. 그렇다면 보험료도 합리적인지 이번에 가입하신 고객님의 설계 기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만 28세 여자 기준 기존에 있던 유사암 진단비 특약을 2천만 원 구성하면 보험료는 8,280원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통합 유사암 진단비로 똑같이 2천만 원 구성하면 보험료는 8,480원이 됩니다. 매달 납부하는 보험료 차이는 200원이고 보험료를 납부하는 20년 동안 48,000원 차이가 납니다. 어떤 특약 담보를 선택할지는 가입하는 여러분의 결정에 따라 달라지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보험료 차이를 봤을 때도 통합 담보를 선택하더라도 합리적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유사암 진단비 가입 시 한 가지 고려해야 하는 점까지 말씀드리면 유사암 진단비는 아쉽게도 일반암 진단비 가입 금액의 20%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유사암 진단비를 2천만 원 준비하려면 암 진단비가 1억 필요하게 됩니다. 만약 일반암 진단비를 5천만 원 준비한다면 유사암 진단비는 1천만 원까지 가능해요. 통합 유사암 진단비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릴까요? 암보험을 제대로 처음 준비해서 일반암 진단비를 3천만 원, 5천만 원 또는 여력이 되어 1억까지 준비할 수 있어 유사암 진단비도 높은 금액으로 구성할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자리암 발생 부위를 봤을 때 자궁경부나 유방이 차지하는 비율이 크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 더욱더 추천드려요. 오늘 통합 유사암 진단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직까지는 모든 보험사에 있는 특약은 아니지만 앞으로 차차 여러 회사에서 출시하지 않을까 싶을 만큼 추천할 만한 암보험 특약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보상받을 확률이 비교적 높은 담보를 준비하는 게 진짜 꽉꽉 채운 보험이 아닐까요? 내가 가입하는 보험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제대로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암보험 제대로 준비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보장에 대해 꼼꼼하게 설명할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바랄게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영상 하단에 상담 링크나 카카오 채널 꽉꽉 채운 보험을 검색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보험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